내년도 시장 전망 관련해서 주요 변수들이 어떤 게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이제 정책이죠. 부동산 정책. 그다음에 두 번째는 금리. 그다음에 세 번째는 입주량이 올해도 많았는데 지방은 내년엔 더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공급 과잉에 대한 어떤 리스크, 이런 것들을 좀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clears throat> 정책 부분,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미 부동산의 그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는 규제로 돌아섰죠. 2014년, 2013년, 14년까지 굉장히 많은 부양책들이나 활성화 대책들이 쏟아져 나왔었죠. 그래서 청약 규제 다 풀리고 뭐 웬만한 규제가 다 풀렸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시장이 실제로 단기 부양 효과가 있고 시장이 살아나면서 2015년 하반기 이후에는 이제 새로운 어떤 부양책이나 활성화 대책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았고요. 이제 주거복지, 뭐 임대주택, 뭐 이런 주거복지나 대출 규제 이제 초점이 맞춰져서 새로운 대책들이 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크게 한 두 개 정도 부동산 관련 대책이 나왔었죠. 8.15 가계부채 대책과 11.3 부동산 대책. 근데 이제 두 개도 좀 약간 차이가 있는 게 8.15 가계부채 같은 경우에는, 가계부채 대책 같은 경우에는 뭐 정부는 부동산 대책이 아니다 얘기했었죠. 가계부채를 쪼기 위한 어떤 그 대책이지 부동산 관련 대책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내용은 그 워낙 이제 가계부채 그가 단기에 크게 치솟으니까 공급 물량을 물량을 축소하겠다. 그래서 신규 대출을 줄이겠다라는 취지로 이제 대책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공공택지의 공급 물량을 작년에 한 절반 수준으로 줄이겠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근데 이게 이제 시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공급을 줄여? 특히나 이제 인기가 많았던 공공택지가 계속 관심이 많은데 공공택지 물량이 줄어들어? 그리고 이런 이게 더 크게 작용을 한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인기 지역 같은 경우에 인기 지역에 대한 어떤 그 물량에 대한 희소성이 더 부각이 되면서 인기 지역 중심으로 집값이 더 강세를 보이는 이상현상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뭐 욕도 많이 얻어먹었죠. 이 대책이 발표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대출 보증 강화라든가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정부가 이때도 이미 시장이 굉장히 과열이 되고 있고 문제가 있다. 시장에서 계속 이제 얘기가 나왔었는데 정부가 계속 고심을 했어요. 가계부채에 대한 대응을 하느냐 아니면 시장 위축으로 가느냐를 두고서 굉장히 고심을 한 거죠. 근데 정부도 부동산 경기가 급격히 위축되는 거에 대해서 좀 부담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갑자기 이렇게 죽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갖고 있어서 사실은 좀 소극적인 그리고 간접적인 규제책으로 내놓은 거죠. 그러다가 이제 시장이 계속 이상 현상까지 보이면서 계속 과열이 되다 보니까 보다 이제 적극적이고 직접적인 규제책을 내놓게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8.15 대책이 공급 억제의 간접 대책이었다고 본다면 10.13 대책은 직접적으로 수요를 억제하는 보다 이제 적극적인 규제책을 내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청약 그 신규 분양 시장을 옥죄는 내용들로 해서 전매 제한이라든가 1순위 요건 강화, 뭐 이런 재당첨 제한 이런 것들을 이런 내용을 주로 골자로 하는 10.13 대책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2017년에도 사실 부동산 과열을 억제하기 위한 정부의 어떤 규제 쪽에 어떤 정책 기조가 유지되면서 정책에 따른 부동산 시장 활황이나 어떤 호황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어떤 정책에 따라 시장이 좀 부양되거나 그렇게 되기는 좀 그런 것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반면에 그렇다고 한다면 추가적인 규제책, 어떤 강력한 규제책이 나올 것인가 하는 부분도 사실은 그렇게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진 않아요. 내년에 이제 대선이 있죠. 워낙 지금 정치적 이슈가 커서 이제 뭐 불확실성이 크긴 하지만 어쨌든 내년에 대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강력한 규제책을 좀 내놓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눈치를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실제로 최근에 이제 세법 개정안 지금 통과된 거 보시면 작년 말에 그 <clears throat> 임대소득 과세가 원래 올해부터 시행이었었죠. 그래서 원래 야권이 반대를 했었어요. 올해부터 시행을 하는데 이제 세법 개정안에는 2년 더 유예하는 걸로 이제 개정안에 담겨 있었는데 이거를 반대했다가 결국에는 2년 더 유예하는 걸로 지금 국회 통과가 됐죠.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사실 시장을 억제하는 규제책을 이렇게 내놓기가 쉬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고 대선이라는 큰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강력한 규제책이 추가로 나올 가능성은 좀 낮다고 보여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책에 대한 이슈는 일단은 뭐 추가적인 어떤 정책으로 인해서 시장이 호황을 나타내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변수로는 아까 말씀드린 그 입주 물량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공급 그 과잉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는 이제 작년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죠. 근데 이제 올해도 지방을 중심으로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이 크게 늘어났는데 내년도는 올해보다 전국적으로 입주 물량이 더 많이 늘어납니다. 수도권에서는 이게 경기를 중심으로 입주 물량이 크게 늘어나다 보니까 경기나 뭐 지방 쪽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입주 물량이 크게 늘어나고요. 이게 2018년까지 이어집니다. 2018년에는 올해보다 더 입주 물량이 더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지금 아직 집계가 안 된 것까지 포함하면 사실 이거보다 더 높아질, 지금 41만 가구 정도, 42만 가구 정도 되는데 이보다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한 향후 2, 3년간 계속해서 공급, 그 입주에 따른 어떤 시장 공급 부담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보시면 그 경기도 지역, 경기도는 올해에 비해서 올해에 비해서도 크게 늘어나지만 내년에는 거의 한 150% 이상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미분양이 늘어나는 지역들 있었죠. 뭐 평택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 용인 이런 지역을 중심으로 집값의 어떤 하방 압력이 좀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구가 입주 물량이 많이 늘어나면서 올해 이제 집값이 전국에서 가장 많이 떨어지는 대표적인 약세 지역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내년에도 역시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해와 마찬가지로 2만 가구 이상이 대기 중에 있고요. 그래서 대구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경상권, 뭐 경남이나 경북 지역도 입주 물량이 2018년까지 계속해서 크게 급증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이제 충청이나 대구, 경상도 지역 같은 경우에 향후 2, 3년간 계속해서 좀 공급 부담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급 물량이 늘어나면은 <clears throat> 그 전세 가격, 사실 작년에 이제 거래량이 크게 늘어난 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죠. 저금리도 있었고 여러 뭐 규제 완화책도 있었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는데 매매 시장의 동력으로 작용했던 요인 중에 하나가 사실 매매 그 전세 세입자들의 매매 전환 수요였죠. 그래서 이게 이제 역전세난이나 어떤 전세값이 안정이 되면서 그 동력 하나를 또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시장에 어떻게 보면 그 매매 거래나 가격을 좀 끌어올리는 하나의 동력이 좀 약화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급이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늘어나는 요인 늘어나면서 역전세난이 발생하고 그에 따라서 매매 동력이 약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역시나 좀 시장을 보수적으로 봐야 되고 좀 시장 전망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입주 물량 증가가. 그리고 특히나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역 경제 위축과 맞물려서 시장이 굉장히 좀 부정적인 요인들이 좀 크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년도 시장을 좀 밝게 볼 수 없는 요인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제 금리 부분을 말씀드리겠는데, 오늘 새벽에 그 미국 연준이 금리 올렸죠. 1년 만에 금리를 올렸습니다, 미국이. 그리고 내년에 한 3번 정도 더 올릴 것이다라고 강력하게 시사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 한국은행이 국내 기준금리를 그 동결로 했어요. 국내는. 올해 이제 마지막 금통위가 열렸는데 국내 기준금리는 동결이 됐고, 미국은 지금 0.5에서 0.75로 그 금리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도 미국이 한 3번 정도 단행을 한다 하니 이제 시차를 두고 국내 금리도 사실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이제 단기적으로 영향은 크지는 않습니다. 시차를 두고 이제 그 미국 금리 인상에 따라 국내 금리도 올라가는 패턴을 보이긴 하지만 그 시차를 두고 올라가고 또 단기에 그렇게 사실 국내 경제 여건상 금리를 크게 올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내년까지는 금리의 영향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후년 이후에는 사실은 조금 더 금리의 영향을 좀 크게 보셔야 되는 게, 미국이 3번 정도 진짜 그 단행을 한다고 한다면 그 보통 한 번 올릴 때 0.75, 0.25 정도 올리죠. 0.25%포인트씩 올리죠. 그래서 지금 0.75 정도 돼 있는데 이게 내년에 가면은 한 1.5% 기준금리가 수준이 1.5% 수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뭐 지금 계속 2008년 이후에 제로금리 유지했던 게 한 뭐 2, 3년 사이에 2% 가까이 오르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역시나 이제 후년 이후 국내 금리도 올해에 비해서 좀 높은 수준으로 좀 올라갈 수 있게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체감적으로 금리에 대한 부담이 커지게 됐죠. 기준금리가 1% 올라갈 때 그 상환 부담이 16% 정도 높아진다고 해요. 그럼 이제 가계의 어떤 소비 축소라든가 시장에 이제 부담이 커지는 거죠. 그만큼 상환 부담이 커지니까. 그래서 이제 단기적인 영향은 크진 않지만, 내년까지의 단기적인 영향은 크지 않지만 2, 3년 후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역시나 금리에 따른 시장의 어떤 부담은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내년 단기적인 전망을 봤을 때 금리의 단일 요소, 단일적으로 이제 금리 인상 요인만 본다면 시장에 큰 부담은 없을 것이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유동성 장세는 계속 유지가 될 것이고, 시중의 유동 자금이 부동산 시장에 계속 이제 물론 상품의 이동은 있겠지만 계속 부동산 시장에 머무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는데요. 다만 이제 지금 그 유동 자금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신규 분양 시장에 굉장히 몰렸었는데 이제 청약 규제 강화로 인해서 그 자금들이 어디로 이동할 것인가 보시면 뭐 수익형 부동산 쪽으로 이제 이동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마 그 틈새 상품으로 해서 계속해서 부동산 시장에 좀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제 그 내후년 이후에는 이제 시장이 좀 더 다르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단순히 이제 이런 내년도에 금리 인상 요인보다는 사실 이제 대출 규제, 계속 대출 규제는 강화하는 추세죠. 지금 워낙 가계부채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정부가 대출 규제를 옥죄는 정책은 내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가 대출 규제 강화라든가 이제 경제 성장률 같은 거시지표가 개선되지 않는 이런 상황들이 같이 맞물려서 부동산 시장에도 어떤 그 리스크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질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변수를 말씀드렸는데 세 개 다 사실은 부정적인 변수죠. 사실 내년에 그렇게 긍정적인 요인들이 별로 없어요, 시장에. 보시면 대체적으로 좀 시장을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올해보다도 이런 부정적인 요소들의 시장의 영향도가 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114.